과거에는 이런 L자 보형물을 썼습니다. 이 CT에서도 보면 보형물이 이렇게 코끝까지 기역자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거는 실제로 제거한 보형물인데요. 콧대를 높이는 역할 외에도 코끝의 높이뿐만 아니라 비주 지지대 역할까지, 이 실리콘 하나 가지고 다양한 역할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 과거에는 상대적으로 수술도 좀 더 쉽고 변화도 더 쉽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전부터 사용이 급격하게 줄었는데, 그 이유는 이렇게 보형물로 억지로 코를 늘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코끝에 피부가 너무 자극이 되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얇아지는 거예요. 그런 기간이 길어지다 보면은 끝에 연골 비침이라든지 또는 보형물 비침, 시간이 지나면 보형물이 노출된다든지 그런 코끝 피부에 너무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보형물로 코를 이렇게 늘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원래대로 코가 돌아가려는 효과 때문에 코가 이렇게 다시 들리는, 텐팅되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이제 이런 L자 보형물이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 이런 문제점이 치명적이고 또 그 교정이 쉽지 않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런 코끝까지 들어가는 보형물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고어텍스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안전성 면에서 보자면, 물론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만 실리콘은 아주 매끄러워요. 근데 이 고어텍스라는 게 현미경적으로 보자면은 미세한 구멍들이 있습니다. 그런 미세한 구멍들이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서 생기는 지연성 염증이 생길 수 있는 좋은 환경이다라는 이제 주장도 있고요. 이게 이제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피막이 생깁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오히려 실리콘과 피부가 유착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고어텍스는 피막이 생기지 않는 대신에 피부가 이제 유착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은 고어텍스 보형물의 경계가 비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고어텍스는 미세한 구멍들이 있습니다. 그런 구조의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 높이의 변화가 생겨요. 실리콘은 높이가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 고어텍스 같은 경우에는 20% 이상도 높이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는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고어텍스가 이제 코 성형에서 사용이 이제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제거가 어렵지 않냐라는 질문들도 많이 하시는데요. 고어텍스는 미세한 구멍을 통해서 조직들이 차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신발 같은 데 보면 찍찍이 있죠. 그런 유착이 생기기 때문에 실리콘보다는 상대적으로 제거가 좀 더 어렵습니다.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가진피입니다. 근데 이제 자가진피의 채취 그리고 그 이후에 생길 수 있는 어떤 또 그런 단점들이 있죠. 이제 그런 단점들을 보완하고 또는 그런 틈새를 노리기 위해서 사용됐던 것들이 인공진피입니다. 그리고 또 많이 사용되는 것이 늑연골.
늑연골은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이 warping이라고 해서 휘어지는 현상 또는 워낙 그 연골 자체가 딱딱하고 단단한 조직이다 보니까 비치는 현상이 좀 생겨서 요즘은 늑연골을 이렇게 다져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뭐 20몇 년 전에 이미 논문으로 소개됐던 방법인데 이제 그런 방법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거는 실리콘을 대체할 수 있는 확실한 재료가 있냐? 그렇지는 않고요. 각각의 재료가 가지고 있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과 본인의 니즈에 맞춰서 적절한 재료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에는 본인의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보형물 실리콘이 내 몸에 들어와도 내가 원하는 코 모양 또는 높이를 위해서 나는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 라면은 그 실리콘 보형물은 나쁜 재료는 아니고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이게 들어가면은 너무 불안하고 부작용이 생길까 봐 너무 걱정이고 신경 쓰일 것 같다 라면은 아무리 코가 예뻐진다 하더라도 그때는 사실 좋은 재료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형물이 좋은 재료도 아니지만 나쁜 재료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